아이고, 아침에 와가지고 왁싱하고 그리고 손님 또 2명 받고 지금 조금 누워서 쉬었다가 이제 또 손님 받고 이따가 오늘은 머리 좀 잠깐 자르고 오려고 나갔다 오려고 합니다. 저는 일하면은 막 그렇게 막 별로 막 밥 생각이 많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먹거나 아니면 이제 당이 좀 떨어졌다 하면은 이렇게 젤리, 하리보 젤리를 먹거든요. 젤리 많이 먹으면 안 좋은 거 아는데 요즘에 당 떨어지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젤리 조금 먹고 버티고 이따 닭주스 챙겨온 거 있거든요. 그거 닭주스 먹으려고 합니다. 저희 가게가 통창이다 보니까 그냥 누워서 이렇게 하늘 보고 있으면 되게 기분이 좋아져요. 그래가지고 손님 없을 때는 이렇게 소파에 누워가지고 있으면 아주 아주 행복합니다. 굉장히 피곤하네요. 그리고 아침에 운동 갔다 와서 그래. 아침에 운동하면은 상쾌하기는 한데 왜 이렇게 피곤한지 모르겠어요.
저는 집에서는 앞머리를 항상 이렇게 까주고 있어요. 머리가 이마에 또 닿으면은 그 기름들이 이렇게 닿아가지고 여드름이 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리고 제가 평소에는 그렇게 트러블이 많이 나는 편은 아닌데 꼭 꼭 무슨 징크스 마냥 이제 곧 제가 다음 주에도 방송이 있거든요. 다음 주 방송이 있는 날 아니면 미팅이 있는 날 꼭 중요한 거 전날에는 꼭 트러블이 나요. 심지어 방송 전날에는 꼭 되게 애매한 데 나요. 막 미간 아니면 막 인중, 막 코 이런 데 나거든요. 근데 제가 또 다음 주에 방송인데 지금 여기 트러블이랑 그리고 요 코에 지금 살짝 붉게 날랑말랑 하고 있거든요. 트러블 패치 이제 붙이는 팁을 좀 있다면 제가 트러블 패치를 또 되게 많이 붙여봤어요. 근데 되게 많은 분들이 저는 되게 빨리 떨어져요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트러블 패치는 얼굴에 씻고 나온 뒤 아무것도 안 뿌리고 뭐 미스트도 그렇고 스킨도 안 바르고 정말 좀 피부가 건조한 상태에서 발라줘야지 안 떨어지고 되게 잘 버티더라고요. 그래서 막 크림이나 아니면 에멀전이 당연히 약간 유분감이 있기 때문에 이런 패치 같은 것들이 좀 밀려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아무것도 안 바른 상태에서 바르는 게 좋아요. 여기다가 하나 콩 붙여주고, 아침에는 닭가슴살 하나 먹고, 그리고 매장 가가지고는 샐러디라고 그 랩 같은 거 판매하는 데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샐러디 먹고, 그리고 저녁에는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샐러디 또 먹고 해가지고, 아, 배가 지금 너무 고픈데 아무것도 안 먹고 참아야 돼. 야식도 습관이 되더라고요, 습관이. 자꾸 그 시간만 되면 배가 고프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좀 안 먹으려고 최대한 노력하는데 또 배가 고파. 그래도 참아야지. 저는 적당히 항상 먹어야 된다는 그 머리에 인식이 있어가지고 일정 몸무게가 넘어가면은 좀 스트레스를 받아요. 그래가지고 요즘에는 일정 몸무게가 넘진 않았어요. 넘진 않았는데 이제 살이 찔 것 같기도 하고 다이어트도 이제 곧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조금 위를 좀 줄여놔야 될 것 같아가지고 조금 요즘에는 식단 조절 아닌 식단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지호랑 상경내로 가고 있습니다.
아, 너무 졸려.
가기 전에 제가 또 지호를 위해 선물을 준비했거든요. 짜라란. 지호야 지금 옆에 선물 준비하는데 하품할 일은 아니잖아?
박스는 뭐야?
박스? 박스는 패드.
너 이거 되게 좋아. 나중에 사줬어. 나는 근데 두 가지 중 하나거든. 여드름이 날 것 같은데 붙이면은 여드름이 생기려다 마는 느낌도 있고, 만약에 여드름 짜야 될 거 생기잖아.
응. 응. 응.
그러면은 바로 짜면은 엄청 아프잖아.
응.
근데 이걸 붙이고 나서 한 며칠 있다 짜잖아?
응.
그러면 안 아프고 깔끔하게 짜져.
그리고 니들리에서 같이 선물로 보내주신 패드도 요거 드릴게요. 이거 원래 저한테 주신 건데 저는 사실 아직 저번에 보내주신 게 있어가지고
야, 내가 혹시 수분크림도 달라 했는데 수분크림은 없어?
그건 우리 상규한테 가가지고 달라고 하자. 내가 그거 깜빡하고 안 갖고 왔거든.
끝까지 이삭이 잡고 있었잖아.
하지 마. 그거 위로 아니야.
오늘 오전에 라이언드브로 예약이 있어가지고 아침 일찍 운동을 가고 있습니다. 아, 너무 졸려요. 그리고 설에 내내 너무 기름진 음식을 너무 많이 먹었더니 몸이 좀 묵직해진 느낌이거든요.
지금 아침에 잘 오신 것 같아요. 요거하고 또 다른 거 보여드릴게요.
네.
똑같아요, 이거하고. 근데 그 자작한 다 위로 올리셔갖고 밑에를 깔끔하게 쓰시더라고요.
네.
안 쓰신 줄.
내일 이제 또 방송이 있어요. 방송이 있기 꼭 전날 제가 여드름이 난다고 했죠? 역시나. 여기 보이시죠? 트러블. 아니 꼭 저는 평소에는 괜찮다가 진짜 꼭 무슨 꼭 중요한 미팅이나 아니면 꼭 방송 있기 전날에는 맨날 이렇게 트러블이 나요. 대부분 저는 뷰티 방송을 많이 하기 때문에 시연이 좀 굉장히 많은 편이에요. 다행히 인중이나 막 코 이런 데 아니고 이마에 나가지고 이번엔 좀 다행인 것 같아. 여러분들도 그런가요? 중요한 날이나 뭐 이럴 때 꼭 트러블이 나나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그랬던 것 같아.
그리고 제가 항상 이 영상에 보면 이렇게 귀 뒤에 닦는 거 되게 신기하다고 하시는데 특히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요 뒤를 더 잘 닦아줘야 돼요. 호레비 냄새라고 하는 게 요 뒤에 있는 피지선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뒤에를 좀 닦아주시면은 좋아요. 뭐 샤워할 때도 그렇고 스킨케어 할 때도 꼭 그렇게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내일은 저녁 방송이어가지고 오전에 운동을 좀 여유 있게 갔다가 그리고 저녁에 방송하고 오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좀 자기 전에 내일 방송을 좀 공부하고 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제 제가 여기 트러블 난 곳에다가 붙였잖아요. 그랬더니 조금 진정이 돼가지고 메이크업으로는 어느 정도 커버가 가능할 것 같아가지고 방송 전에는 막 그렇게 스킨케어를 너무 꼼꼼하게 하지는 않아요. 왜냐면 어차피 방송하면서 몇 번씩 시연하면 계속 지워야 되거든요. 요즘에 방송 때 말고는 진짜 거의 메이크업 할 일이 없는 것 같아요. 거의 뭐 가게 나갈 때도 선크림이나 아니면 톤업 쿠션? 아니면 정말 커버력이 거의 없는 제품들로만 그냥 가볍게 하고 있거든요. 요즘에 또 트렌드가 메이크업을 너무 짱짱하고 빤빤하게 하지 않는 것 같아요. 너무 다 내 피부를 싹 가려버린다든지 이런 거보다도 그냥 살짝의 붉은기라든지 이런 거는 그냥 두되 좀 보기 싫은 다크서클이나 아니면 살짝의 붉은기 정도만 가리는 거를 좀 되게 다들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방송할 때는 조금 평소보다는 좀 더 두껍게 하는 편이기는 해요. 방송하다 보면은 얼굴에 많이 쓰다 보니까 그 사이사이가 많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촘촘히 해줘야 돼.
오늘은 이제 해나님이랑 방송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이버의 뷰티 여신 김혜나입니다.
해나님하고 오늘 사실 처음 방송하는 날인데 오늘 저희 케미를 잘 보여줄 수 있길 바라면서, 여기가 네이버 본사거든요.
맞아요.
근데 왔는데 여기 지금 리코도 있어요. 여기 뒤에 해나님도 있어요.
네이버 뷰티 여신.
네, 네이버 뷰티 여신, 뷰티 여신 강조 많이 하시네요. <laughs>
안녕.
근데 이 쿨링감을 넘어서 사실은 다른 제품들 중에서도 간혹 좀 너무 아플 정도로 차갑다라고 느껴지는 정도가 있는데, 딱 피부의 열감 정도를 좀 내려줄 수 있는 정도의, 그리고 피부에 진정을 시켜줄 수 있는 면도를 하고 났을 때 수 있고, 또 일단 뭐 운동 다니신 분들 같은 경우는 헬스장에 가지고 다닐 때 요거 하나면 되고 가방이 가볍고, 일단 뭐 스킨케어, 나 토너가 뭔지 로션이 뭔지 에멀전이 뭔지 모르겠다, 그냥 요거 하나만 사용하시면 돼요.
아. 쌍. 잠깐만.
누나는 열심히 수정하는 중.
오늘 방송할 구달, 그리고 요거는 더프트앤도프트 핸드크림, 요렇게 이따 보여드릴 거예요. 올리브영으로 왔습니다. 옷 갈아입고 이제 들어가려고요. 자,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제가 2월 한 달 동안 잘 사용했던 니들리 트러블 패치 보여드리려고요. 짠! 바로 요건데요. 니들리 패치 안티 트러블 겟 리브 오브. 앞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리긴 했는데 제가 트러블이 막 많은 편은 아닌데 제가 꼭 중요한 일정이 있거나 아니면 방송이 있는 전날은 트러블이 꼭 한두 개씩 나요. 트러블이 나면은 건들면 안 되는데 왠지 건들고 싶고 그냥 둘 수 없고 굉장히 거슬리잖아요. 그래서 이 패치를 사용해봤는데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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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더라고요. 트러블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한 번씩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게 또 올리브영 패치로 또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원래는 이렇게 하얀 케이스에 들어있는데 올리브영 기획 세트에서는 이렇게 투명한 케이스에 들어있는 거를 보실 수 있어요. 안에 보면은 패치가 들어있어요. 이렇게 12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 사이즈는 한 가지 사이즈로 4mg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4mg이 어느 정도의 사이즈냐면 제 검지 손가락 지문 정도의 사이즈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동그랗게 생겼는데요. 안에 보면 돌기가 있어요. 요즘 이런 패치가 많이 보이는데 비슷하지만 니들리가 좀 다른 건 니들리 기술력으로 특허받은 제품이더라고요. 니들리만의 마이크로 구조체 패치인데 제가 써본 것 중에 돌기가 제일 빽빽하게 배열되어 있어요. 이게 뭐냐면 피부 진정에 도움이 되는 성분이 있어서 붙이기만 해도 유효 성분을 전달해서 피부를 진정시켜주는 거죠. 그래서 트러블이 난 곳에 사용해주면 트러블이 진정이 돼요. 특히 좀 단단한 트러블에 붙여주면 더욱 효과적이에요. 그러면 돌기라서 아프거나 좀 자극적이지 않을까 이런 걱정하실 수 있잖아요. 진짜 딱 붙였을 때 전혀 아프지 않고 그냥 뭔가 뿅! 뭔가 좀 닿았다? 그런 정도의 느낌이지 따끔하거나 아프지는 않아요. 그리고 또 피부 자극 테스트도 완료했기 때문에 민감한 피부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사용하면서 느낀 점은 요거 하나 사용한다고 해서 다음날 트러블이 흔적도 없이 사라져요. 아예 없어져요. 없었던 것처럼 사라져요. 이거는 아니지만 근데 확실히 진정되고 잠잠해지는 걸 좀 느꼈어요. 그래서 저는 뭔가 올라올 것 같다? 아니면 안에 알맹이는 없는데 욱신욱신하다 하는 곳이 있으면 자기 전에 항상 사용해주고 있어요. 사용하는 방법은 여기 딱 보면은 이렇게 흰 색깔 테두리 스티커가 있어요. 그래서 이 스티커를 먼저 제거해주고 붙이면 됩니다. 이렇게 테두리에 있는 스티커를 뿅! 제거를 해주고 유효 성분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손으로 누르거나 하시면 안 돼요. 이 방향 그대로 붙여주면 되는데 제가 아깝지만 우리 찰떡이 분들을 위해서 한번 붙여볼 수 있도록 할게요. 이 돌기 형태가 쓰러지지 않게 그대로 직각으로 붙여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뿅! 붙여주면 되는데 돌기 있는 부분이 내 피부에 닿았다 이렇게 아마 느껴지실 거예요. 사용해봤을 때 좀 솔직하게 두께감은 조금 있는 편이에요.
왜냐면 기존 패치 제품들 같은 경우는 트러블 짠 후에 붙이는 제품이다 보니까 조금 얇지만 이 니들리 패치는 미세한 구조체들이 붙어있어 트러블을 집중 케어하고 진정 성분을 전달시켜주는 제품이잖아요. 근데 메이크업 할 때는 좀 티가 나기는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오히려 트러블을 빠르게 잠재우는 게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요 니들리 패치를 훨씬 더 선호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2월 21일부터 27일까지 올리브영 온라인몰에서 또 세일한다고 하니까 필요하면 세일할 때 쟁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우리 찰떡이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벤트도 준비했으니까요. 더보기란 참고해서 이벤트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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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여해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여러분, 안녕!